자, 이번에 그 조카가 깜짝아. 조카가 초등학교를 들어가서 조카 입학 선물을 샀는데요. 일단 남편이 주문 다 했고요. 포켓몬 위주로 샀어요. 조카가 포켓몬을 되게 좋아해서 자, 샀는데 한 개 한 개 보여드릴게요. 방석, 포켓몬 방석, 포켓몬 데일리 사각 방석. 되게 도톰해요. 이게 한 개 한 개는 얼마인지 모르겠는데, 아, 여기 적혀있구나. 여기 15,000원. 방석은 한 개 지금 15,000원이고요. 자, 한 개 한 개 다시 보여드릴게요. 자, 이거는 연필 세트 8개 든 거 왔고요. 이게 부러져서 왔어. 아, 부러져서 온 게 아니고 이게 이렇게 왔어. 이렇게 포켓몬 연필 세트 이렇게 한 개 왔고요. 이게는 한 개 2,500원. 이거는 파우치 필통으로도 쓸 수 있을 것 같아요. 남자애들 림보 파우치. 요거는 한 개 12,000원이고요. 이게 왜 자꾸 다 이게 다 뜯어져서 왔지? 뜯어져가지고 와가지고 내친 김에 이거 한번 보여드릴게요. 이런 식으로 돼 있고요. 이렇게 포켓몬 그림 그려져 있고 안에는 이런 식으로 파우치가 이렇게 돼 있어요. 이쁘죠? 필통 치고는 조금 비싼 편이긴 한데 파우치 치고는 별로 안 비싼 듯? 파우치 같은 걸로 이용하면 예쁠 것 같아요. 근데 애들은 아마 필통으로 이용하겠죠? 자, 이렇게 두 개 있고요. 이거는 아까 보여드린 방석 이렇게 세트고, 자, 여기에는 뭐가 들었느냐, 이건 약간 잡다한 것들, 공책 같은 것들 다 같이 들어있는 것 같은데, 이렇게 보면은 여기도 필통 있어. 필통 있고 포켓몬들, 지우개도 있고, 여기 연필 세트가 한 개 더 들었어요. 이렇게 연필 세트를 한 개 더 넣는 게 나을 것 같기도 하고, 여기 안에 이렇게 너무 귀여운 게 너무 진짜 많이 들었어. 여기 안에 필통이 있네. 필통인데 이거는 파우치로 사용하면 될 것 같고. 너무 귀여워. 진짜 귀여워요. 애들 진짜 너무 좋아할 것 같아요. 그리고 스티커도 있고요. 이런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. 여기 연필 세트 한 개 더 넣어줄게요. 이런 식으로 총 금액은 한 5만 원 정도 나왔어요. 너무 좋아하겠죠? 리뷰 끝!